안녕하십니까? 포항 부동산 소개 전문 포항원룸스쿨입니다. 오늘 소개 매물은 포항 남구 오천에 소재해 있는 상가 있는 원룸 건물입니다. 팔 미터 코너 접해 있어 접근성 좋고 시인성까지 우수한 매물입니다. 관리 상태까지 양호해 준신축 부럽지 않은 매물이라 생각됩니다. 요즘 포항은 공실이 많이 없습니다. 수요는 많으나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라 공실이 생기면 무섭게 계약이 되는 실정입니다. 이 매물 또한 현재 공실 없이 전호실 계약 완료된 상태입니다. 이곳은 오늘 건물 소개해드릴 인근에 위치한 먹자골목입니다. 일 인 가구가 많아지는 시대에 내 집 앞 바로 먹자골목은 세입자들이 방을 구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. 프랜차이즈 카페부터 시작하여 음식점, 마트, 편의시설들이 즐비합니다. 먹고 즐길 곳만 있느냐? 아닙니다. 덤블링 몇 번 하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지역민의 여가와 건강을 위한 생태하천인 냉천을 수변공원으로 조성하는 사업이 진행되고 있어서 냉천 수변공원의 쾌적한 자연환경은 물론 냉천을 따라 조성된 자전거도로, 산책로, 잔디광장, 체육시설 등 다양한 공원시설도 이용하실 수 있어 여가 및 운동까지 하실 수 있는 입지 조건입니다. 여가생활 모든 곳이 갖추어진 위치에 있어 세입자분들이 많이 찾으시니 공실 걱정도 없답니다. 그럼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오늘 매물입니다. 팔 미터 팔 미터 코너에 접해 있어 접근성 아주 우수하며 시인성까지 완벽한 매물입니다. 포항 남구 오천읍은 남포항 아이씨 및 철강로와 문덕로에 인접해 있으며 냉천로, 영일만대로 등을 통해 포항 어느 곳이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대구, 포항고속도로, 울산, 포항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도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. 또한 포항의 대표적인 기업인 포스코 포항제철소, 포항공장, 포항철강산업단지, 포항 일반산업단지를 비롯해 대규모 산업단지를 모두 차량으로 십 분이면 이동 가능하여 직장인들이 선호하는 위치입니다. 또한 블루밸리 단지까지 조성 중이라 향후 유입되는 인구는 더 늘어날 것이며 임차 수요 또한 풍부해 임대업 하시기 너무 좋은 조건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오천읍은 말이 읍이지 인구 오만의 도시이고 경북안에서 읍이지만 웬만한 군보다 인구가 많고 편의시설이 잘된 동네입니다. 신도시라 생각하시면 될 것도 같네요. 오늘 매물 준공은 이천육 년 삼월 이십팔일 준공났습니다. 관리를 상당히 잘해 외관상 그렇게 노후된 모습은 보이지 않네요. 팔 미터 팔 미터 코너 접해 있으며 공부상 주차 여덟 대 가능합니다. 코너 접해 있어 건물 앞까지 주차 가능해 주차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대지 삼백사 점 오 제곱, 연면적 오백구십사 점 구팔 제곱입니다. 총 매매 금액 오억 구천만 원, 현재 대출 팔천삼백만 원 있으며 보증금 일억 이천팔백만 원 있습니다. 총월세는 삼백삼십팔만 원 창출되고 있습니다. 일 층은 주차장 및 상가가 한 개 있습니다. 현재 상가는 미용실 입점에 성업 중에 있습니다. 일 층 상가가 미용실이라 조용하고 오랫동안 영업을 할 것 같아 상가 임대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네요. 이 층은 원룸 한 가구, 미니투룸 한 가구, 투룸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삼 층 또한 동일하게 가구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사 층은 투룸 한 개와 주인 세대 한 개로 총 열한 가구 알차게 가구 구성되어 있습니다. 현재 전세대에 임대 완료된 상태라 내부는 보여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본매물 인근으로 각종 먹거리 많고 운동하시기 좋은 소공원 및 냉천이 있어 여가활동하기 좋아 거주하시기 좋은 위치입니다. 코너 접해 있어 접근성 좋고 시인성 우수하며 포스코 철강단지, 블루밸리 단지 등 각종 직장인까지 많아 임대업 하시면서 거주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듯합니다. 총 매매 금액도 육억 이하라 취득세까지 부담없어 투자처로서 안성맞춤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매물 관련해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편하실 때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